화이팅! 좋다! 어이! 어이!
카메라 배지 뒤로 나와 있어요.
네.
수비! 수비! 동민아, 너 쪽 슈터야.
11번. 가야 돼! 어이, 너무 좋다! 밀어!
다시, 다시.
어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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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너무 좋다. 아이, 까베.
수비!
백코트!
야! 밀어, 밀어!
밀어! 밀어! 할 수 있어, 밀어! 아, 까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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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에, 올려, 올려! 으이! 까비.
야, 수비 자기 자리 좀 빨리 찾아가봐. 야, 슈터 돈다. 상원이 나갈 준비해. 상원이 나갈 준비해.
아이, 까비!
상원아! 상원아!
나가야 돼! 어이!
용호 밀으라고, 용호는 빨리. 죽여, 죽여, 동민 죽여.
아, 주고.
나가!
7초!
어이! 용호야! 너가 그대로 봤어야지, 재근이를 너가 파는 게 아니라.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수비해봐.
점수 뭐예요?
우리가 3이야.
오른쪽이야, 이거.
어이!
좋아.
좋다. 손 들어. 어이, 좋다. 어이, 밀어. 아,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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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
다시, 다시,
너무 내려가야지, 너무 내려가야지.
에에에. 아야, 올라와서 봐.
해봐, 해봐, 해봐.
아, 수비 가.
내려가, 내려가. 에이, 좋다.
야, 준이야, 준이야. 너가 올라와서 받지 마. 올라와서 받지 말라고. 넘어와.
왼쪽 걸렸다, 왼쪽. 와, 와, 와. 준이, 어이!
준이 좋아. 너 키워주는데.
나이스 준이 형, 나이스.
수비해봐.
나가. 아, 까비.
준이 좋아, 준이 좋아.
우와.
재근, 재근, 재근아, 제가 좀 올려서 해야 돼. 수비 좀 올리라고. 됐어, 됐어. 됐어.
손 들어. 그렇지. 밀어. 어이. 아, 까비.
수비.
수비, 수비 다시 가. 수비 다시 가. 어이.
됐어, 오, 좋아, 좋아, 좋아.
까비, 왼손.
됐어, 맡기면 돼. 맡겨.
좋아, 밀어, 쭉. 가자, 영호.
밀어.
해결해. 어이. 에이.
내려가. 상원이 좋다.
와. 에이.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준이 내려.
와.
상원이 나가야지.
손대고, 에이, 좋다.
그렇지.
아이, 에이.
좋아. 또 밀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다시 준이 자리 잡고. 다시 나가, 상원이 나가.
자, 헤이. 해결, 해결해. 어이, 아, 까비.
수비해, 수비해. 야, 수비해.
슈터 빈다 슈터.
나가고. 어이, 좋아. 밀어. 밀어, 밀어, 밀어. 해결해. 아이,
이제 괜찮아?
까비 까비.
좋아 좋아. 쌍태 니 몇이야? 야 매니아.
아니, 안 죽질 않았다니까. 이게 뭐예요? 말을 해주세요. 몸이 났다고요?
나이스!
까비.
수비하자 수비해. 수비해봐.
막자 막자.
놓을 거야.
밀어 밀어 노민 올려.
우리 팀 파울이에요. 아.
시건이. 야 현선. 상원이 상원이 바꿔. 서비요. 서비요 서브. 상원.
나이스. 저희 팀 파울이에요, 팀 파울.
좋아! 좋아, 재현 좋아!
지금 나이스.
현서야, 너는 무조건 리바 들어가야 돼.
볼 쉽게 넘어가면 안 돼.
야, 증명해! 이겨내! 이겨내! 너 지금 크잖아, 왜? 이겨내.
Nice.
이거 됐어. 야, 수비 하나 하자, 수비 하나.
EST 팀 파울이에요.
파울 없이, 파울 없이. 12번 슈터야, 12번. 파울 없이. 파울 없이. 괜찮아, 맡겨도 돼. 됐어, 아, 됐어. 아, 이거 재근이 하면 됐어. 넘어가. 와! 엎으셔! 간다. 다시. 됐어.
뒤에, 뒤에.
맡겨, 그냥 맡겨. 아, 동민아 나오면 어떡해. 야, 현서! 현서야! 어디까지 가냐고, 슈터잖아. 다시, 재근, 현서 넘어가. Good. 야, 현서야! 야,
현서 너 로우 아니야 지금.
현서 누가?
상대 팀 파울이에요. 상대 팀 파울.
베이스, 베이스. 아니, 아니, 저 산성 가지 마. 용호 가, 용호 가. 재근이 줘. 그렇지. 천천히.
Shot clock 많아. 10초. Shot clock 10초.
파울하지 마!
파울하면 안 돼. 팀 파울이에요. 팀 파울. 파울하지 말고. One shot. EST one shot.
One shot.
9초, 9초. 어. 어.
아이.
아, 팀 파울.
야, 용호야, 너도 시간 있는데 네가 나중에 마이너스 받는 거야.
아니 기다렸다가 이제 시간 다 쓰고.
시간 더 쓰고 해야 되잖아.
그 정도는 생각하지.
아니, 야, 시간 다 쓰고 해야지. 거기서 네가 들어가서 아니 파울이 안 불렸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건데 네가 파울을 거기서
그만 부딪혀. 아파 씨. 아니야.
그러면 안 돼.
동호야. 동호야 잘했어 잘했어.
아, 야, 동미 들어가! 현석이.
나이스.